안녕하세요. American Life 영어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날씨에 대해서 어, 공부하겠습니다. 우리가 어색한 분위기에 있거나 아니면 별로 할 말이 없을 때 그 분위기를 좀 이렇게 좋게 하기 위해서 어, 무슨 말을, 가벼운 말을 시작합니다. 이때 우리가 영어로는 small talk이라 합니다. small talk. 뭐 잡담이나 가벼운 대화 같은 거 하는 거죠. 별 큰 의미가 없는 거요. 근데 보통 그 small talk을 할 때는 어, 날씨에 대해서 주로 많이 얘기합니다. 그래서 오늘 날씨에 대해서 언급하기로 하고요. 그래서 여기서 잡담을 하다 아니면 뭐 가벼운 얘기를 하다 할 때 우리는 we had small talk이라 합니다. small talk. 그 small talk이 이제 가벼운 어, 얘기 아니면 잡담, 어, 이거는 꼭 외워두세요. 많이 어, 사용합니다. 평상시에. 그래서 우리는 어, 가벼운 얘기를 했어 할 때 we had small talk. We had small talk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이제 뭐 날씨와는 좀 관련이 없지만 어, 우리가 예를 들어서 어색한 분위기를 깨다 어, 그런 것을 이제 표현하는 표현이 있습니다. idiom이요. 그게 break the ice. 얼음을 깬다 뭐 이제 그런 식인데, 그게 이제 우리가 이제 어색한 분위기라든지 뭐 이런 것을 깨기 위해서 뭔가 하는 거, 그것을 break the ice라 합니다. 이제 날씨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어, 어색한 분위기를 깨려고 노력했다. 이제 그런 뜻이 되는 거죠. We try to break the ice by talking about the weather. We break, we try to break the ice by talking about the weather. 그리고 이제 break the silence라는 뜻이 있습니다. Break the silence는 그냥 말 그대로 침묵을 깨다. 그러니까 조용히 하고 있다가 어떤 말을 안, 않고 있다가 어, 말을 꺼내는 그냥 그 문자 그대로의 뜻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He finally broke the silence on the scandal. 그러면 그 스캔들에 대해서 그 사람은 마침내 어, 말문을 어, 열기 시작했다. 즉 침묵을 깼다. 이제 그 얘기죠. 어, break the silence, break the ice. 그 차이점을 좀 배우시기 바랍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이제 날씨에 대해서 얘기하겠습니다. 이제 날씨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어, 일단 온도, 이제 온도가 높고 낮고 그걸 나타내기 위해서 이제 기온 온도를 사용하죠. 그러니까 영어로는 temperature, 아, temperature 이렇게 발음하고요. 그 온도에는 두 가지가 있죠. 화씨, 섭씨. 어, 화씨는 Fahrenheit, 어, 섭씨는 Celsius. 미국에서는 화씨를 사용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화씨를 사용하다 보니까 숫자가 좀 높죠. 어, 섭씨에 비해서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한국 같은 데서는 섭씨를 사용하지만 미국에서는 화씨를 사용합니다. 어, 화씨는 Fahrenheit, 섭씨는 Celsius.
그래서 예를 들어서 오늘 온도는 십오 도입니다. 섭씨 십오 도입니다 할 때는 섭씨 십오 도 할 때는 fifteen degrees Celsius 이렇게 해야 섭씨 십오 도 정확히 됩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한국에 살고 있거나 아니면 미국에 살고, 미국에 살고 있으면 그 사는 지역에서 사용하는 그 단위가 있기 때문에 뒤에 Celsius, Fahrenheit를 빼도 어, 알아듣습니다. 근데 어, 꼭 이게 섭씨다 어, 말, 그러니까 말하고 싶으면 어, fifteen degrees Celsius, 그러니까 섭씨 십오 도입니다. 그 뜻이죠. 그래서 오늘 온도가 섭씨 십오 도입니다 할 때는 The temperature today is fifteen degrees Celsius. It is fifty-two degrees Fahrenheit. 발음에 좀 주의하시고요. 영하 이십 도입니다 할 때는 우리가 below란 말을 씁니다. Below freezing. 근데 freezing이란 말을 어, 보통 생략하고 많이 사용합니다. 따라서 The temperature is twenty below. 그러면 이십 도, 영하 이십 도입니다. 또는 The temperature is twenty below freezing. 이렇게 freezing을 어, 다 넣어서 말씀하셔도 됩니다. 근데 보통 어, freezing을 빼고 그냥 twenty below, ten below 해서 영하 이십 도, 영하 십 도 이제 그런 식으로 얘기합니다. 그리고 이제 어디 날씨 할 때는요, 우리가 보통 전치사를 사용합니다. 한국, 서울의 날씨 하면 the weather in Seoul. 한국의 날씨 the weather in Korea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많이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 템파, 템파가 이제 플로리다에 있는 한 도시인데요. 그 템파의 날씨는 어, 아주 덥고 습하다, 이제 습기가 많다 할 때 우리가 덥고 습기가 많다 할 때 hot and humid라고 합니다. hot and humid. 이 hot and humid라는 단어, 그러니까 표현은요, 아주 많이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그 약 덥고 습기가 많은 지역을 얘기할 때 항상 나오는 말이니까 꼭 기억하세요. 그래서 템파 날씨는 the weather in Tampa is hot and humid. Hot and humid. 근데 일 년 내내 하면 most of the year, most of the year. 그래서 일 년 내내 템파 날씨는 어, 매우 습하고 덥고 습하다 할 때 우리가 이제 온도를 말씀할 때 체감 온도라는 게 있죠. 실, 그 실제 온도계에서 나타나는 온도와 우리 몸이 느끼는 온도가 있죠. 그때 우리가 몸이 느끼는 온도를 체감 온도라고 그러는데 그 체감 온도는요, 그 영어에서는 그 두 가지로 씁니다. 그 한국말로는 이게 한 가지인데 영어에서는 두 가지로 어, 특별히 쓰는 표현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하나는 heat index, 어, 또 하나는 wind chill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어, 그래서 heat index는요, 그 실제 온도보다, 그러니까 온도계에 나타나는 온도보다 내가 느끼는 온도가 높을 때, 그때는 우리가 그때 이제 체감 온도를 나타낼 때는 heat index를 사용하고요. 온도계에서 나타난 숫자보다 더 춥게 느낄 때, 춥게 이제 몸에서 느끼는 그런 체감 온도는 wind chill이라는 말을 씁니다. 또는 wind chill factor, Wind chill index, 이제 그걸 쓰는데 어, 이게 제가 예문을 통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온도가 섭씨 삼십 도이나 체감 온도는 삼십오 도입니다 할 때 The temperature is thirty degrees, but the heat index is thirty-five. 온도는 삼십 도이나 thirty degrees, 그러나 heat index is thirty-five. 체감 온도는 삼십오 도입니다. 이제 그 체감 온도가 삼십오 도라는 말을 좀 전에 the heat index is thirty-five라고 그랬죠. 근데 그걸 그냥 문장으로 풀어서 수-, 얘기할 수도 있어요. It feels like thirty-five degrees. 삼십오 도처럼 느껴진다. 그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써도 됩니다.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영하 이십 도인데 실제 체감 온도는 영하 사십 도다. 이거는 그러니까 뭐죠? 어, 실제 온도보다 춥게 느끼, 누가, 몸으로 느끼는 거죠. 어, 그런 거니까 요번에는 wind chill을 쓰는 거죠. 아니면 wind chill factor, 아니면 wind chill index. 그래서, 그래서 문장을 만들어 보면 The temperature is twenty below, but the wind chill factor is forty below. 그러니까 온도는 이십 도이지만, 영하 이십 도이지만, 어, 체감 온도는 사십, 영하 사십 도다. 그 얘기죠. 근데 the wind chill factor is forty below를요, 아까처럼 일반, 그냥 일반 문장으로 하면 it feels like forty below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It feels like forty below. 사십, 영하 사십 도처럼 느껴진다. 그게 바로 이제 체감 온도라는 뜻이니까요. 나는 더위를 못 참어. 이제 그렇게 얘기할 때 I can't stand the heat. I can't stand the heat. 나는 더위를 참을 수 없다. 그러니까 여름은 내 계절이 아닌가 봐. 아니면 뭐, 그러니까 그 얘기는 다르게 하면 나는 여-, 여름 체질이 아니야. 그거죠. 그때 I am not a real summer guy. I'm not a real summer guy. I'm not a real summer guy. 그러니까 나는 여름 체질이 아니야. 이제 그 뜻이죠. 날씨를 말할 때요, it이란 주어를 많이 써요. 아니, 주어를 써서 이제 날씨를 나타내요. 그래서 날씨가 따뜻, 어, 덥다 할 때 it's hot, 어, 따뜻하다 it's warm, 시-, 시원하다 it's cool, 춥다 it's cold. 과거로 쓰면 it was hot, it was warm, it was cool, it was cold. 그리고 이제 미래로 쓰면 it's gonna be hot, it's gonna be warm, it's gonna be cool, it's gonna be cold. 여기서 is going to가 이제 미래인데 <clears throat> 우리가 대화할 때는요, is going to는 거의 안 씁니다. 그냥 줄여서 연음시켜서 it's gonna, it's gonna 씁니다. 그래서 it's gonna be hot, it's gonna be warm, it's gonna be cool, it's gonna be cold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 더워질 거다, 따뜻해질 거다, 시원해질 거다, 추워질 거다. 이제 그런 뜻이죠. 바닷가 지역은 지금 육십 도 중반대입니다. 할 때 우리가 육십 도 중반대 할 때는 mid sixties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mid sixties 하면은 육십사, 육십오, 육십육 도 정도를 이제 말할 수 있죠. 그때 우리가 mid sixties. 근데 어, 그 정도에 있다 할 때 in mid sixties. The beach area is in mid sixties. The beach area is in mid sixties. 그 얘기는 바닷가 지역이 지금 육십 도 중반에 있습니다. 이제 그런 뜻입니다. 온도를 말할 때 low, lower, mid, upper라는 접두사를 사용할 때가 있어요. 이제 그거는 예를 들어서 upper nineties 하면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구십칠, 구십팔, 구십구, 뭐, 아, 구십구, 뭐, 그 정도를 이제 upper nineties라고 그러고요. 만약에 그 nineties 앞에 mid를 쓰면 그 구십 도 중반대, 예를 들어서 구십사, 구십오, 구십육 도를 말하는 거죠. 그걸 우리는 mid nineties. 그리고 구십 도 하반부를 얘기할 때는 low 또는 lower nineties. 그거는 보통 구십일, 구십이, 구십삼 도 정도를 얘기할 때 우리가 이제 그렇게 접두사를 어, 붙여서 사용합니다. 그리고 오늘은 여기까지 이제 얘기하고요. 어, 날씨에 대해서요. 그 다음 시간에 어, 오늘 못한 나머지 날씨에 대해서 얘기하겠습니다. 저희 그 American Life 영어 방송은요, 어떤 상황에 처하더라도 어, 대화를 자연스럽고 자신 있게 할 수 있도록 어, 방송을 계속 제작하겠습니다. 그러면 어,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